코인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코인캐스터의 유성아입니다. 오늘 2월 7일 현재 시간 2시 55분입니다. 여러분, 요즘 리플 관련 소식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심하게 요동치고 있는데 이게 단순한 변동성이 아니라 앞으로 큰 변화가 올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한 최근 뉴스들을 모아서 우리가 어떤 흐름을 주목해야 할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리플에 투자하고 계시거나 리플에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합니다. 먼저 제가 예전 영상에서 헤데라의 2차 목표 가격을 580원이라고 설정을 했었는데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 500원, 2차 목표 가격은 580원까지 보고 있어요.
알고랜드도 2차 목표 가격이었던 670원을 달성을 했고요.
알고랜드는 1차 목표 가격을 620원까지 보고 있고요. 좀 더 긍정적으로 보자면 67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라나도 목표 가격 39만 3천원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 가격은 39만 3천원이고요.
체인링크도 목표가 4만원을 달성,
체인링크의 목표 가격은 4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하이브의 2차 목표가 700원까지 달성을 했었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을 650원, 2차 목표 가격을 700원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말씀드렸던 맨틀도 목표 가격 2,000원을 달성을 했고요.
목표 가격으로는 2,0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타토큰도 2차 목표 가격인 3,300원까지 달성을 했었습니다.
1차 목표 가격으로 3,150원, 2차 목표 가격으로 3,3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코인들을 정확한 타점에서 안내해드렸고 좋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단순한 운이 아니라 시장의 흐름과 차트를 기반으로 신중하게 분석한 결과입니다. 코인 시장은 정보가 곧 수익으로 연결되는데 중요한 순간에 빠르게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 하시면 이런 부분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신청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넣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좋은 정보 함께 나누면서 효율적으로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이슈들이 있을지 볼까요? 먼저 가장 뜨거운 뉴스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회의 유력 후보로 떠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을 좌우할 수 있는 핵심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갈링하우스가 위원회에 합류를 하면 리플은 규제적 불확실성을 줄이고 제도권 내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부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리플의 기술 분석을 보면 상당히 흥미로운 흐름이 보입니다. 현재 3달러 아래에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엘리엇 파동 이론을 기반으로 분석한 전문가들은 최대 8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차트를 분석하자면 거래량 증가가 없이 하락 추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도 역배열을 진행 중입니다. 매도세가 강하고 반등 모멘텀이 부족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긴 한데 이러한 조정은 사실 곧 폭발적인 상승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 몇몇 전문가들은 현재 리플의 가격이 마지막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단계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즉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용했던 건 아니었죠. 최근에 리플이 3시간 만에 31%나 급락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시장 조정이 아니라 인위적인 가격 조작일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이 됐어요. 주요 시장 조성자들이 일부러 매수 유동을 제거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런 급락 후에 빠르게 반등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시장이 리플을 여전히 믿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리플의 생태계 확장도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요. 리플이 RLUSD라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추진 중인데 이게 성공하면 리플 레저의 활용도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옴니 공동 창립자 오스틴 킹은 이 확장 전략이 리플의 1000배 성장을 가능하게 할 거라고 전망했어요. 리플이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심으로 자리를 잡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일부 금융기관들이 리플 레저를 활용한 국채 토큰화 계획을 발표를 했고, 이런 흐름이 점점 커지면 리플의 입지는 더욱 강력해질 겁니다. 더 재밌는 소식도 있어요. 최근 마이클 세일러 관련 영상이 암호화폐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어요. 비트코인 강경 지지자로 알려진 세일러가 리플로 입장을 바꿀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이 나왔거든요. 물론 이게 진짜 변화의 신호인지 그냥 유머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만큼 리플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 자, 정리해보면 리플은 규제, 기술적 분석, 생태계의 확장, 그리고 커뮤니티의 높은 관심까지 모든 측면에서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항상 리스크와 기회가 공존하는 곳이지만 이번만큼은 리플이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남은 건 우리가 이 흐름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겠죠. 그러면 어떤 코인을 사야 할까요? 첫 번째로 STP입니다. 최근에 반등하면서 이동평균선을 회복 시도 중인데요. 거래량이 증가와 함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1차 목표 가격을 121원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촬영하는 동안 가격이 올라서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해버렸고요. 2차 목표 가격으로 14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장기적으로 강한 상승 트렌드를 유지 중이죠. 현재 조정 구간이지만 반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매수세 회복을 시도 중입니다. 그래서 1차 목표 가격으로는 32만 4,900원까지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은 35만 7,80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트론입니다. 트론은 장기 하락세에서 횡보 패턴을 형성 중이에요. 이동평균선이 수렴 중이고요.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매수세 증가 조짐이 보입니다. 그래서 1차 목표 가격은 389원, 2차 목표 가격으로는 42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인 시장이 조정장이어서 코인 추천할 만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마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혼자서 정보를 찾고 매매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뉴스도 너무 많고 정보도 많지만 그 중에서 진짜 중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 코인이 좋다가 아니라 왜 좋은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대응하는 것이 좋은지까지 함께 이야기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혼자 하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감정적으로 매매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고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냉정하고 체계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다가 뉴스 보고 덥석 매수해버리고 물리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소통방에서는 그런 실수를 줄일 수 있도록 최대한 객관적이고 빠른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매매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3년에서 5년을 기다려야 하는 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기간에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어서 지금 당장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타점에 대한 정보뿐 아니라 코인뉴스와 시장 흐름도 함께 정리를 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주요 국가들의 정치, 경제 흐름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소통방에 있는 분들이 하루 5분에서 10분 정도만 투자해서 뉴스만 읽어보셔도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잡힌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수익으로 연결이 됩니다. 괜히 하루 종일 의미 없는 쇼츠나 웹툰 몇 개 볼 시간에 코인 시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 번만 체크해보세요. 정보 하나로 수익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유일한 조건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고 저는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앞으로 리플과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함께 지켜보면서 멋진 기회를 만들어 봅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